그룹은 매년 봄이면 예술의 전당을 클래식으로 물들이는 한화와 함께하는 교향악축제를 후원하는 등 문화예술 분야에서 지속적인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지난 팔 일 열린 예술의 전당 예술대상 이천십사에서 기업으로서는 유일하게 공로상을 수상했습니다. 또한 구 일 진행된 대한민국 나눔국민대상에서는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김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팔 일 예술의 전당 오페라 극장에서 진행된 예술의 전당 예술대상 이천십사는 예술의 전당에서 한 해 동안 최고의 활동을 펼친 작품들의 공적을 격려하고 문화예술 활성화 선도를 위해 마련된 시상식으로 부문별 최우수상과 공로상, 특별상 등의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그룹은 이천 년부터 장기 지속사업으로서 후원해온 한화와 함께하는 교향악축제와 오전 열한 시에 펼쳐지는 음악과 해설이 함께하는 클래식 공연인 열한 시 콘서트를 통해 문화예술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공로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룹은 교향악 축제를 후원하며 국내 최대 클래식 음악 축제에 대한 지속적인 후원으로 문화예술 지원기업의 이미지를 강화하고 있으며 임직원과 가족 초청을 통해 그룹에 대한 자부심과 로열티를 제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협력업체와 소외계층 등에 대한 문화공연 향연의 기회를 제공하고 클래식의 대중화와 저변 확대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진행 중인 열한 시 콘서트는 예술의 전당의 대표적인 기획공연 가운데 하나로 클래식하면 오후와 저녁을 연상하게 하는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공연 문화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한화그룹 임직원 여러분에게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이 공로상 부분 사람들이 상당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과연 대한민국 예술에 가장 큰 공로를 세운 분이 누구인가? 많은 사람들이 예술인이 뽑힐 거라고 생각했는데 결과는 한화가 받았습니다. 한화라는 기업이 우리나라 순수 예술 분야를 그야말로 십오 년 동안 끊임없이 끊임없이 밀어서 우리 대한민국의 교향악 축제가 최고의 축제가 됐습니다. 그 점을 높이 평가해서 심사위원 전원이 한화그룹을 공로상을 주자 하는데 동의를 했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룹은 육 년간 저소득층 아동들을 대상으로 문화예술교육을 진행하고 공연예술 관람의 기회가 적은 지방도시를 순회하며 고품격 음악을 무료로 선사하는 한화 팝앤 클래식 여행, 그리고 한국 무대에서 자주 볼 수 없었던 세계적인 거장을 초청하는 고품격 클래식 공연인 한화 클래식 등을 개최하고 있으며 일반 대중의 문화예술 향유를 위한 문화 나눔 운동에 앞장선 공로로 이천육 년과 이천십일 년 한국 메세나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구일 케이비에스 신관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된 이천십사 대한민국 나눔 국민대상은 국내외에서 다양한 형태로 나눔을 실천한 유공자를 발굴 포상하고 널리 홍보함으로써 나눔 문화 확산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그룹은 십사 년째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점자 달력 제작과 무료 배포 등의 사회공헌 노력을 인정받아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그룹은 함께 멀리의 사회공헌 철학을 바탕으로 더불어 살아가는 가치와 지속 가능한 희망을 키우는 삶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에이치비씨 뉴스 김나영입니다.